반갑습니다. 저는 농업법인 주식회사 고운 잣나무숲 농원 대표 지윤입니다. 저는 의성에서 태어나서 의성에서 이제 고등학교까지 졸업을 하고 이제 대구에서 이제 모든 사회생활을 하다가 다시 이 잣나무 숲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사업을 이제 해보려고 의성으로 유턴, 그러니까 귀농 귀향한 사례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잣나무 숲은 저희 어른이 30년 전에 개간하고 잣나무를 지금 심었는데 거의 1차, 2차, 3차 구간에서 거의 한 만여 주가 지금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나무를 활용해 가지고 어떤 경제적 가치를 만들어 볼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하였는데, 처음에는 이제 잣나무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잣나무는 너무 산의 거를 이제 캐서 뭐 판다는 자체가 너무 힘이 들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잣을 생각했는데, 잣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잣방으로 열리고 있지만 잣을 수확하기란 여러 가지 인력이라든지 아니면은 따는데 어려움이 너무 많아 가지고 오히려 경제적으로 타산이 맞지 않겠다 싶었고, 우연히 이제 잣나무에 대해서 연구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분이 솔잎을 가지고 뭐 소나무가 한 10년 된 게 한 2,000주 정도 되는데 뭐 연간 한 매출을 3,500만 원 정도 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 잣나무가 30년 된 게 만여 주 있으니까 이 잣나무 잎을 가지고 뭔가 경제적 가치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계속 연구를 하다가 여러 가지 그 온라인으로 이 잣나무 잎에 대한 다양한 어떤 논문이라든지 잣나무 잎의 효능, 그리고 이 잣나무 잎으로 만든 우리나라 전통차 백엽차까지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잣나무 잎을 가지고 이제 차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제 잣나무 잎을 활용해 가지고 이제 백엽차를 한 지금부터 1년 반 전에 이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초기에는 이 잣나무 잎을 직접 제가 따서 세척하고 집에서 또 건조하고 집에서 후라이팬으로 섞어 가지고 마셔봤는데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잣나무 잎을 초기에는 집에서 닦아서 지퍼백에 담아서 아는 지인들한테 처음에 팔았는데 반응이 좋더라고요. 차 맛이 좋다고, 맛과 향이 좋다고. 그래서 이 백엽차를 그러면은 이제 좀 더 먹기 편하게 티백으로 이제 만들어 봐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티백 제조하는 공장을 수소문 끝에 이제 찾아서 구미에 이제 그 티백 제조 공장에 제가 이제 OEM으로 지금 이제 백엽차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백엽차는 왜 백엽차냐면은 예전에는 잣나무를 백자목이라고 불렀습니다. 백자목이 뭐냐면 흰색의 열매를 맺는 나무다고 해서 이제 백자목이라고 불렀고, 그 백자목의 잎을 이제 백엽이라고 불렀고, 이 백엽을 가지고 만든 차를 이제 백엽차라고 이제 불려지고 있었습니다. 아마 백엽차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거의 한 95% 이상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 차가 우리나라에서는 사라져버린 전통차입니다. 그 예전에는 백엽차라는 이름도 어느 정도 사람들이 알고 있었지만은 점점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이 차의 흔적이 이제 없어져 버렸는데, 제가 이 잣나무 숲에 이제 잣나무 잎을 활용해 가지고 사라져 버린 우리나라 전통차인 백엽차를 이제 복원해서 지금 티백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잣나무 잎은 혈관을 이제 깨끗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혈관벽을 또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어떤 효능이 있다고 한방에서는 이제 많은 한의사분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문 같은 경우에도 항균 항염 효과라든지 아니면은 뭐 항당뇨 성분이 있다라든지, 아니면 작년에 이제 경희대학교에서 잣나무 잎의 원물을 가지고 간보 숙취 해소에 대한 논문을 만들었는데 그 논문이 또 특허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 간에도 좋고 우리 몸의 염증에도 좋고 혈관에도 좋고, 그래서 이 백엽차는 말 그대로 웰빙 힐링 시대에 맞는 우리 몸의 어떤 건강을 지켜주는 그런 차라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하고, 전 국민의 이제 건강을 위해서 여기는 지금 무공해 청정지역입니다. 지금 고원사 가기 전에 입구에 의성군 이제 단촌면 구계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인공적인 어떤 오염에 전혀 물들이지 않은 무공해 지역에서 농약도 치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잣나무 잎을 순수하게 자연 그대로 재배해 가지고 이 잎을 가지고 이제 백엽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 바람은 이 백엽차가 이제 국민차가 되어 가지고 모든 대한민국의 국민의 어떤 건강을 지켜주는 그런 차가 되기를 제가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지금 계속해서 차에 대해서 더 연구도 하고, 현재는 이제 차를 만들지만 지금 농축액을 또 만들어 가지고 다양한 어떤 국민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어떤 음료나 다양한 제품을 지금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동 바이오 센터가 여기 근처에 있는데 그 바이오 센터에 가면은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공간이 있어 가지고 거기에서 또 저 같은 자영업자들이 여러 가지 또 제품을 이렇게 실험해보고 개발할 수 있는 공간이 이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을 활용해서 지금 새로운 제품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게 잣나무 숲이 지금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이 잣나무는 특이사항이 뭐냐면 우리가 피톤치드 그러면은 편백나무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사실 이 잣나무가 편백보다 피톤치드가 2배 정도 더 많이 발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 피톤치드가 가득한 이 숲 속에서 또 피톤치드를 많이 또 발생하는 잎을 가지고 지금 저희가 차를 만들기 때문에 백엽차를 마신다는 거는 여기에 숲에서 자연스럽게 이제 발산되는 우리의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되는 피톤치드를 또한 마신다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